안녕하세요. 홈월드 구매대행입니다. 요거 아이언맨 저금통 사용법에 대해 가지고 이제 문의사항이 이제 많이 들어오길래 이제 알아먹기 쉽게 제가 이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speedily하게 제가 이제 사용 방법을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이렇게 박스로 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도착이 되는데, 이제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제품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저금통 들어있고, 이렇게 이제 테스트용인지 뭔지 뭐 이렇게 가짜 돈이 두 개 들어있고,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영어고 중국어니까 요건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제 동영상을 보고 이제 따라 하시면은 이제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이 배터리는 따로 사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동봉 제품이 아니고 따로 이제 사가지고 이제 넣으시면 되고, 처음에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이제 배터리 넣는 요렇게 뚜껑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뚜껑을 열고 3개 들어갑니다. 3개. 이렇게 넣으면 이 배터리를 넣으면 이제 노래 살 나오죠. 그럼 이제 켜졌다는 건데, 처음에 이거 사시면은 아마 비밀번호가 0000 이제 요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요렇게 이제 하면 이렇게 뚜껑이 열리죠.
主人，门开了， 可以取钱了。
그럼 이제 뭐 뚜껑 닫으라는 소리 같은데 뭐 중국어로 뭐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초기 비밀번호는 0000으로 돼 있고, 요거 이제 비밀번호를 바꾸시려면은 이제 네 자리로 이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이제 0000으로 돼 있는 걸 누르시고, 이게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요거 샵 버튼을, 아니 샵이 아니고 이제 별표를 누른 상태에서 바꾸고 싶은 번호 뭐 1, 2, 3, 4를 누르고 다시 샵을 누르시면은
主人，门开了，可以取 钱了。请输入4位新密 码，按井号键结束。新密码已保存。
이제 1, 2, 3, 4로 바뀐 거예요. 바뀌었죠? 네, 요런 식으로 비밀번호는 요런 식으로 이제 바꾸시면 되고, 뭐 이렇게 돈은 이렇게 막 넣으시면은 요렇게 살 들어갑니다.
主人，你又存钱啦。
네. 돈은 이제 요런 식으로, 동전은 뒤에 이제 동전 구멍에 넣으시면 되고, 이제 지폐는 앞에 넣으시면 됩니다.
主人， 你又 存钱啦。
그리고 이게 이제 처음에 이제 중국어로 돼 있는데, 이거를 언어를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언어를 바꾸시려면은 이제 비밀번호를 누른 다음에 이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요 샵 버튼을 길게 누르면
主人，门开了，可 以取钱。English。主人，
요렇게 이제 English로 바뀐 상태예요.
Master, the door.
예, 요렇게 이제 뚜껑을 열고 샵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이제 중국어에서 English로 바뀌고, 또 English에서 또 이제 중국어로 바꾸려면은 또 이렇게 길게 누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비밀번호 설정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또 기능 중에 노래가 나오는 기능이 있어요. 노래가 나오는 기능은 이거 이제 별표를 누르고
Happy birthday to you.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eddy bear,
요렇게 누르시면은 이제 저장된 노래가 이제 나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또 이제 다른 효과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Passport.
자, 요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상 홈월드 구매 대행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홈월드 구매 대행입니다. 요거 아이언맨 저금통 사용법에 대해 가지고 이제 문의사항이 이제 많이 들어오길래 이제 알아먹기 쉽게 제가 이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스피디리하게 제가 이제 사용 방법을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이렇게 박스로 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도착이 되는데, 이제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제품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저금통 들어있고, 요렇게 이제 테스트용인지 뭔지 뭐 이렇게 가짜 돈이 두 개 들어있고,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영어고 중국어니까 요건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제 동영상을 보고 이제 따라 하시면은 이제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이 배터리는 따로 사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동봉 제품이 아니고 따로 이제 사가지고 이제 넣으시면 되고, 처음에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이제 배터리 넣는 요렇게 뚜껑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뚜껑을 열고 3개 들어갑니다. 3개. 이렇게 넣으면 이 배터리를 넣으면 이제 노래 살 나오죠. 그럼 이제 켜졌다는 건데, 처음에 이거 사시면은 아마 비밀번호가 0000 이제 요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요렇게 이제 하면 이렇게 뚜껑이 열리죠.
主人，门开了， 可以取钱了。
그럼 이제 뭐 뚜껑 닫으라는 소리 같은데 뭐 중국어로 뭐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초기 비밀번호는 0000으로 돼 있고, 요거 이제 비밀번호를 바꾸시려면은 이제 네 자리로 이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이제 0000으로 돼 있는 걸 누르시고, 이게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요거 샵 버튼을, 아니 샵이 아니고 이제 별표를 누른 상태에서 바꾸고 싶은 번호 뭐 1, 2, 3, 4를 누르고 다시 샵을 누르시면은
主人，门开了，可以取 钱了。请输入4位新密 码，按井号键结束。新密码已保存。
이제 1, 2, 3, 4로 바뀐 거예요.
바뀌었죠? 네, 요런 식으로 비밀번호는 요런 식으로 이제 바꾸시면 되고, 뭐 이렇게 돈은 이렇게 막 넣으시면은 요렇게 살 들어갑니다.
主人，主人，你又存钱啦！
네. 돈은 이제 요런 식으로, 동전은 뒤에 이제 동전 구멍에 넣으시면 되고, 이제 지폐는 앞에 넣으시면 됩니다.
主人， 你又 存钱啦！
그리고 이게 이제 처음에 이제 중국어로 돼 있는데 이거를 언어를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언어를 바꾸시려면은 이제 비밀번호를 누른 다음에 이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요 샵 버튼을 길게 누르면
主人，门开了， 可以取钱。English。主人
요렇게 이제 English로 바뀐 상태예요.
Master, the door.
예, 요렇게 이제 뚜껑을 열고 샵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이제 중국어에서 English로 바뀌고, 또 English에서 또 이제 중국어로 바꾸려면은 또 이렇게 길게 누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비밀번호 설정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또 기능 중에 노래가 나오는 기능이 있어요. 노래가 나오는 기능은 이거 이제 별표를 누르고
Happy birthday to you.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eddy bear, Happy birthday to you.
뭐 요렇게 누르시면은 이제 저장된 노래가 이제 나옵니다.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또 이제 다른 효과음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뭐 나옵니다.
Passport.
자, 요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상 홈월드 구매 대행이었습니다.